기적의 살 빼는 약 GLP-1 계열 비만 치료제 투여 연령이 12세 이상 청소년까지 확대됐습니다. 하지만 청소년에게 성인보다 더 위험한 부작용이 생긴다는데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국내 GLP-1 치료제는 BMI 30 이상, 체중이 60kg를 초과하는 12세 이상 청소년만 사용 가능합니다. 전문의약품이니 반드시 의사의 진단이 필요합니다. 임상 결과 청소년은 성인보다 부작용 발생률이 더 높았습니다. 특히 담석증, 담낭염, 저혈압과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성인에 비해 더 많이 발생했습니다. 아직 성장이 끝나지 않은 청소년이 갑자기 체중이 줄거나 영양 섭취가 부족해지면 성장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구토, 설사 같은 위장관계 이상 반응에 따른 탈수나 급성 췌장염 위험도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. 현재 GLP-1 계열 치료제는 이상 사례 집중 모니터링 대상으로 지정돼 식약처와 안전관리원이 부작용을 지속적으로 주시하고 있습니다. 이 치료제는 반드시 의사의 처방과 복약 지도에 따라 허가된 범위 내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. 비만 치료제의 부작용 관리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나눠주세요.